안녕하세요. 무사고 중고차만 판매하는 수원의 우리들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, 국민 에스유브이입니다. 현대 싼타페 디엠 이 점 영 이륜 프리미엄 모델입니다. 이 차의 연식은 이천십오 년형입니다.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사 년 유월에 했고요. 키로수는 삼만 팔천 킬로미터 뛰었습니다. 경유 차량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이 차의 신차 금액은요, 삼천백사십만 원이고요. 오늘 판매 금액은 천육백만 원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싼타페 디엠 모델입니다. 제가 서두에 국민 에스유브이라고 했습니다. 국민이 뭡니까? 국민차. 예. 예전에 뭐 티코 기억나시나요? 예, 경차? 국민차라고 하기도 하죠. 사랑받는 차라고 할 수도 있고요. 그만큼 많이 팔린 차량이라고 할 수 있고요. 정말 많은 차가 이 시내에 다니고 있고 내 주위에서 타고 있습니다. 아마 싼타페를 한 번이라도 안 타보신 분들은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됩니다. 예, 갤로퍼 후속 모델로 나왔던 차량인데요. 기아의 스포티지가 정말 장수 모델이라면 현대에는 이 싼타페가 있습니다. 싼타페가 사랑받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요, 저는 공간이라고 생각됩니다. 정말 너무 작지도 않고 너무 크지도 않고 아주 적당한 공간과 차량 크기에 비해서 아주 놀라울 정도의 연비, 연비가 십삼 점 팔 킬로미터입니다. 굉장히 연비가 좋습니다. 그리고 제 느낌이에요. 저는 쏘렌토보다 조금 더 조용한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현대차에 좀 익숙해져서 그런지 몰라도 좀 편안합니다. 운전하기가 좀 편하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싼타페가 어떠한 장점이 있는지 한번 꼼꼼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키로수가 삼만 팔천 밖에 안 뛰었어요. 십사 년 유월인데, 그러니까 일 년에 한 오천 킬로미터 정도 뛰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주 깨끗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. 어, 새 차라고 그러면 욕먹을 것 같으니까 새 차 같은 컨디션을 가지고 있습니다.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. 삼만 팔천 킬로미터밖에 안 뛰었습니다. 앞 타이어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. 타이어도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. 색깔은 쥐색입니다. 유리에 돌팀 없고요. 썬팅 상태도 아주 양호합니다. 고질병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쏘렌토 같은 경우에는 에바가루, 싼타페 같은 경우에는 이 뒷좌석 유리창문에서 누수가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, 어, 싼타페 디엠을 사시는 분들은요, 꼭 세차를 해보셔야 됩니다. 자동 세차 꼭 해보세요. 이 차는 싼타페 오 인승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공간 활용을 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. 일단 요렇게 놓으셨을 때 골프백 여섯 개가 들어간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고요. 여기도 이렇게 공간이 있지만 여기도 아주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러니까 오 인승은 의자가 없는 대신 공간 활용하기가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폴딩하면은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. 키가 백팔십 되시는 분들도 차박 가능합니다. 새 차와 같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데요. 실내에 시트가 보시면은 거의 새 차 같습니다. 그러니까 주름이 하나도 없어요. 아주 깨끗하고요. 옵션 설명해 드리면 여기 보시면 열선 버튼 들어가 있고요. 여기 보시면 리어 커튼 수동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액튠 사운드가 되어 있습니다. 이 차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이 점 영 엔진을 탑재하였습니다.
어, 미세누유 전혀 없습니다. 아주 깨끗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. 연비는 십삼 점 팔 킬로미터입니다. 이 차를 타고 좀 놀랬던 건 뭐냐면 시트를 보고 좀 놀랐어요. 새 차와 같은 시트를 갖고 계세요. 어, 그러니까 아, 정말 많이 안 탔다 라는 걸 느낄 수 있는 건 또 하나, 핸들에 보시면 흠집이라든지 어떤 반짝반짝 빛나는 거, 많이 만지면 원래 좀 뭐랄까요, 손때가 묻어서 빛나거든요. 그런 거 전혀 없어요. 그 다음에 이런 대시보드나 센터페시아 이런 데도 그냥 깨끗합니다. 그냥 새 차라고 느끼시면 될 것 같아요. 거의 새 차 같은 수준을 갖고 있고요. 옵션 설명을 조금 해드릴게요. 통풍 시트가 양쪽으로 들어가 있어요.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요. 뭐 당연히 후방 카메라하고 내비는 장착되어 있고요. 블랙박스 채널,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공간은 뭐 말할 것도 없고, 운전 조금만 해드릴게요. 왜냐면 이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해드릴게요. 저는 이 싼타페를 좋아하는 이유가 운전하기가 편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어, 소렌토와 어떻게 보면은 디자인만 좀 다르지, 어, 차 엔진 이런 거는 다 똑같은 거거든요. 근데 저는 유달리 이 싼타페가 좀 더 조용하고 승-, 운전하기가 편하다? 예, 그런 느낌이에요. 제 느낌입니다. 이거는 유리창문이나 백미러도 굉장히 큼지막하고 유리창도 굉장히 넓고, 그러니까 운전하기가 좀 편해요. 그리고 시트 포지션도 살짝 좀 낮은 느낌이에요. 우기라고 하죠. 이 게이, 게이지가 한 십만 정도 넘어가면 우기가 고장납니다. 뭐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대부분 뭐 한 열 대 중에 일곱 대, 여섯 대 정도는 우기가 고장납니다. 그 연료 게이지를 잘 보셔야 돼요. 이 볼고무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러니까 부싱이라고 하죠. 저희가 부싱, 하차에서 삐그덕거림, 요런 게 좀 잘 나갑니다. 요런 걸 좀 자주 갈아 주셔야 된다는 거. 그게 뭐 큰 비용 들어가는 건 아니니까요. 그런데 이제 고질병을 알고 싶어 하신 분들이 계셔서 제가 안내해 드렸습니다. 다듬어져서 나온 거잖아요. 그래서 아마 인기가 많지 않나 싶습니다. 중고차 시장에 오셔서 정말 이렇게 사고가 없고 키로수가 짧은 차 사시면 정말 돈 버시는 거예요. 왜냐하면 어, 경유차량 같은 경우에는 십만이 넘어가야 이제 좀 뭐 교체하실 게 나오는데 이 차 삼만 팔천입니다. 오 년 정도만 타시다가 전기차로 넘어가셔도요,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에스유브이들은 또 해외로 수출이 굉장히 잘 나갑니다. 그러니까요, 아, 경유차 사면은 나중에 어떤 불이익 보는 거 아니야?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 예. 지금도 경유차 많이 다니고 있고요. 경유차 굉장히 잘 팔립니다. 예. 정말 기름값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, 그 다음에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 이 차 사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저와 함께 싼타페 이 점 영 프리미엄 모델을 보셨는데요. 이 차량의 장점은 삼만 팔천 밖에 뛰지 않은 정말 새 차와 같은 컨디션의 중고차로 하겠습니다. 이 차량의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께서 전화 주시면은요, 할부는 은행금리로 육십 개월까지 해드리겠습니다. 이 차가 아니더라도 전화 한번 주십시오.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희 우리들모터스 로고가 나옵니다. 그걸 누르시면 더 많은 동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.